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의 집에 공회로 모인 종교지도자들은 거짓 증언으로 예수님을 고소하고 사형을 언도합니다. 그 무렵들에 와 있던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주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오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은 대제사장에게 끌려가 신문을 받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체포당하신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십니다. 공회로 모였다는 것은 산헤드린을 언급하는 것인데 종종 야간에도 심의가 진행되긴 했지만 로마 통치하에서 산헤드린은 사형을 언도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집들안까지 찾아왔습니다. 마가복음은 이 장면에서 베드로와 예수님을 의도적으로 대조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마가복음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왔다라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거리가 있긴 했지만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 상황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은 체포되기 전에 그가 했던 말이 진정성 있는 고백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후에 등장하는 베드로 이야기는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나약한지를 여지없이 드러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죽일 만한 증거를 찾았지만 얻지 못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거짓 증언들이 난무했지만 증언들이 서로 엇갈려 증거로 삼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모임은 재판이 아니라 증거를 얻기 위한 신문의 성격을 띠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했다는 오십오 절의 기록은 이 모임이 가진 불법적 성격을 여과없이 드러냅니다. 재판이란 신문을 열어서 증거를 확보하고 그 증거에 적합한 형벌을 내리는 것이 상례인데 이 모임은 신문을 열어서 증거를 확보하기도 전에 죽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증거를 짜 맞추려는 불법적 성격의 모임이었습니다. 엇갈리는 증언들 속에서 고소자들은 예수님께서 성전과 관련되어 언급한 내용들을 근거로 그를 기소할 제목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성전과 관련된 예수님의 언급은 매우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언약적 교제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불가결한 요소였기 때문에 이것을 헐어버리라 말하는 것은 유대인의 종교 시스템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 안에 담긴 신학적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였기에 예루살렘 성전과 이스라엘 종교 시스템에 대한 도전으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오십칠 절이 성전에 관련된 사람들의 기소가 거짓 증거라고 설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 지으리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 증언이 예수님이 주장하는 것을 정확하게 보고했다 볼 수 없지만 그 비슷한 내용이 요한복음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헐겠다는 내용이 등장하지 않고 너희가 헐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주어가 예수님이 아니라 그들입니다. 무엇보다 마가복음은 이 증언들이 서로 일치하지 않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복수의 증언들이 서로 일치하지 않고 그들의 증언이 거짓이라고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거짓으로 예수님을 모함하랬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예수님이 성전을 헐겠다고 말한 적은 없으나 성전을 향한 그의 태도는 대부분 부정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증언이 비록 정확하진 않았고 일치하지도 않았지만 완전히 틀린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증언이 거짓이었다는 결정적 이유는 예수님이 한 번도 땅의 성전을 다시 짓겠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성전이 파괴되어 속죄의 기능이 끝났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은 이제 건물이나 장소와는 상관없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죄를 찾기 위해 질문했으나 성전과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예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십니다. 엇갈리는 증언과 예수님의 침묵으로 심의 과정이 녹록지 않았을 것인데 이 시점에서 대제사장이 질문합니다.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성전에 관한 기소로부터 그리스도라는 칭호의 연결은 얼핏 보면 매우 임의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종말의 때 종말론적인 성전이 회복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물론 이러한 일들은 다윗의 왕가의 아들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대제사장은 이러한 연결고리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만일 성전에 대한 주장을 했다면 그것이 필연적으로 메시아적 주장과 연결되어 있을 것이라고 추정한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명확하게 내가 그니라, ἐγώ εἰμι라고 대답합니다. 처음으로 자기가 메시아라고 공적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질문에 등장한 그리스도라는 용어를 인자라는 칭호로 바꾸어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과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의 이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그리스도이며 인자로서 하나님께 세상을 통치할 권위를 부여받은 자임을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신분을 철저하게 감추어왔는데 이제 자신의 신분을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산헤드린은 예수님의 대답을 신성모독으로 이해했습니다. 신성모독에 대한 말을 들었을 때 유대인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옷을 찢는 행위입니다. 이제 더는 증거를 찾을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의 죄가 사형에 해당한다고 정죄하였습니다. 회원 중 몇몇은 자신들의 분노를 표현하기 위해 예수님을 모욕하고 침을 뱉기까지 했습니다. 얼굴을 가리고 가격한 후 선지자 노릇을 하라고 모욕했습니다. 선지자 노릇이라는 말은 가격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맞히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입니다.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은 베드로의 부인입니다. 다시 장면이 전환되어 베드로가 등장합니다. 대제사장의 여종 중 하나가 등장해서 베드로를 주목하며 말했습니다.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나사렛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말은 당시 나사렛에 대한 인식으로 생각해 볼 때 경멸적인 언어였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의 무리 가운데 눈에 띄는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의 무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대제사장의 여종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합니다. 요종은 분명히 베드로의 신분을 파악하였으나 베드로는 부인한 것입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부인한 이유는 예수님이 정치범으로 몰릴 경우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도 정치범의 혐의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첫 번째로 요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한 후 앞들로 나아갔습니다. 사람들이 불 주변에 있을 것이기에 사람들의 이목을 피할 수 있는 곳으로 찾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곳이 도주해야 될 상황이 닥치면 도주로로 더 쉽게 확보할 수 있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동일한 요정이 불을 쬐며 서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폭로했습니다. 그는 다시 부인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동사의 시제는 미완료형인데 베드로가 지속적으로 부인했음을 나타냅니다. 베드로가 두 번째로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의 부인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조금 시간이 흐른 후 곁에 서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를 고소하며 그가 예수와 함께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사용하는 아람 말이 갈릴리 사람들의 방언이었음을 시사합니다. 사람들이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의 당이라고 확신하는 정도가 세어지는 만큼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부인의 강도도 세어집니다. 사태가 급박했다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드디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데 머물지 않고 저주하기 이릅니다. 베드로의 부인과 저주에서 베드로의 주도 면밀함이 드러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하며 맹세하면서 결코 그를 알지 못한다고 말했을 때 닭이 두 번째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며 자신에게 말씀하셨던 그 상황과 말씀이 생각난 것입니다. 자신은 결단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 장담했지만 그 장담은 하루가 채 지나지 않아서 공허한 메아리가 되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닭의 울음소리는 절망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닭 울음소리는 베드로에게 자신의 잘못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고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회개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회개의 기회와 동력입니다. 베드로는 이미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지만 닭 울음소리를 듣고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 울며 회개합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위해 기도해 주셨기에 베드로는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혹 지금 내가 베드로처럼 살고 있다면 말씀을 통해 내게 들리는 닭 울음소리가 있거든 얼른 알아듣고 회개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위해 모욕과 고난을 겪으신 주님을 생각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젠 더 이상 주님을 부인한 자가 아니라 주님을 시인하며 따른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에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 내 평생에 그 이름을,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그 이름을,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의 이유 되신 주님을 큰 목소리로 계속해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아멘.